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아, 최대 열두 명이 앉겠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편안하게 아이들도 좌식 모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가 나와서, 자, 이런 형태로 식탁처럼 충분한 높이가 나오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쓸 수 있는 마렉스 우드 카라반 롤테이블 천육백짜리거든요.
하나, 둘, 시작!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찍어야지.
어서오세요. 시우TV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요번에 테이블을 바꿨어요. 저희 와이프가 거거익선을 굉장히 사랑하는 와이프인데요. 캠핑도 다 와이프가 지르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와이프가 오랜만에 <laughs> 지른 제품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거거익선, 예, 클수록 좋다. 우리 와이프는 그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마렉스입니다. 마렉스의 우드 카라반 천육백을 보여드릴 거예요. 저희 와이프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계기는 기존에 쓰던 아베나키 롤 테이블이 낮아요. 굉장히. 보통 이런 롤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낮습니다. 그래서 식사나 이런 걸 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다리에 계속 걸친다고, 자기 높은 걸 쓰고 싶다고 과거에 저희가 썼었던 콜맨의 웨더마스터 시리즈 같은 롤 테이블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천이백짜리거든요. 좀 더 큰 천육백짜리, 엄청 커요. 일 미터 육십짜리를 샀는데 한번 제품을 열어서 어떤 게 와이프가 고르게 된 이유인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테이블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 제품은 와이프가 직접 샀으니까요. 혹시 제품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고릴라 캠핑 양주점에 전화하셔서 구매 가능합니다. 저희는 거기서 구매했어요. 자, 그러면 제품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저희는 보통 가족들이랑 캠핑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테이블을 보통 두 개씩 쓰고 있어요. 이게 지금 천육백짜리니까 두 개를 깔면 총 삼 미터가 넘는 아주 큰 사이즈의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거거익선 좋아하는 저희 와이프죠. 자, 한번 설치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이번에 마렉스 브랜드는 고릴라 캠핑 양주점 가서 직접 눈으로 보고 산 제품이거든요. 자, 이 제품은 마렉스 우드 카라반 천육백짜리입니다. 사이즈가 요거 밑에 것도 있으니까요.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사이즈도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요. 한번 저도 설치해 봤어요. 요렇게 이제 다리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롤테이블 상판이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테이블 아래에 걸 수 있는 이런 포켓이 같이 동봉이 됩니다. 그래서 테이블 아래에 이렇게 짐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다라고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방인데 가방 굉장히 짱짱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폼까지 들어있어서 굉장히 짱짱한 구조의 가방이 들어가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테이블 아래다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자, 요게 이제 다리입니다. 요것도 특허를 받았다고 하는데 굉장히 짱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롤 상판이 있는데 천육백짜리라는 거 좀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형님들 설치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이블은 설치도 굉장히 편리해야 되잖아요. 이거 엄청 편리합니다. 네, 형님들 요거 다리를 펴주겠습니다. 이렇게 펴준 다음에요, 요거를 벌려주세요.
그러면 끝이에요. 설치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이거의 장점이 있어요. 그건 조금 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상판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상판은 그냥 쭉 펴서 깔아주시면 되겠죠? 이런 형태로 아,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통상적인 롤 상판 같은 경우 이거 쭉 당겨 가지고 끼워야 되잖아요. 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버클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버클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안착을 시키고 버클을 쫙, 버클을 여기도 쫙 해주면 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롤테이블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당겨서 하는 게 너무 불편하실 분들은 이게 굉장히 편리한 구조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형님들, 이쪽에 있는 게 아베나키 롤테이블이고요. 이쪽에 있는 게 마렉스 우드카라반 천육백짜리입니다. 천이백, 천육백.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사이즈에서도 확실히 큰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실제 얘로 보시면은 어, 자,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최소한 얘는 두 명에서 세 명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두 명은 넉넉하고요. 어, 세 명까지도 앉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반면에 이쪽에 보이시는 아베나키 같은 경우에 두 명이 빡빡하게 앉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세 명은 못 앉아요. 그래서 거거익선을 사랑하는 캠퍼님들이라고 하면 천육백짜리가 확실히 아, 사이즈는 이쁘네요. 형님들, 그리고 이따 높이가 짜잔, 좌식이 돼요. 좌식이 될 정도의 높이가 나오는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베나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베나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보다 좀 높아서 실제로 아이들이 앉아서 먹기나 이러기에는 사실 조금 부담스러운 높이입니다. 반면에 마렉스 롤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충분히 앉아서도 좌식으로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이가 낮아요. 어떠세요? 높이가 충분히 좌식으로 쓸 수 있을 정도의 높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제품은 변신을 합니다. 자, 롤테이블을 잠시 세웠습니다. 다리를 늘려서 의자 모드로 바꿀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버클을 이렇게 풀어주세요. 끝까지 내리면 자, 이렇게 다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버클을 잠가 주세요. 마찬가지로 다리를 열고 잠가 주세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리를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소리 들리시죠? 굉장히 안전하게 다리가 고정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힘으로 조절하는 게 아니라 여기 홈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조절이 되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다리를 올려준 다음에 다시 내립니다. 어떠세요? 이쪽이 아베나키 롤테이블, 이쪽이 마렉스 테이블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는 좌식이 아니라 의자를 앉아서도 편안한 높이가 됐겠죠? 이게 저희 와이프가 원했던 제품의 특징입니다. 뭐냐면 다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밥을 먹을 수 있는 구조다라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높이 조절이 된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겠습니다. 반면에 아베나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베나키 롤테이블 같은 경우는요, 이런 형태로 의자에 앉으면은 이렇게 무릎이 이 아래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밥을 먹어야 되는 구조라서 와이프는 이게 굉장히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제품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런 제품이 있었으면 하는 저희 와이프의 목적이 달성이 된 거죠. 자, 형님들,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포켓을 설치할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마렉스 테이블 아래에다가 포켓을 넣을 수 있는 포켓이에요. 자, 형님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고리에다가 포켓을 걸어 줄 겁니다. 자, 이런 형태로 포켓을 걸어 줄 거예요. 자, 가운데가 벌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연결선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 좌식 모드가 아니라 이렇게 다리를 올렸을 때 물건을 넣어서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이런 포켓도 운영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측면에도 물건을 걸 수 있는 이런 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들어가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고리가 들어갔죠? 그럼 여기다가 컵이나 그런 것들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양쪽에 두 개 다 제품을 걸 수 있는 이런 부속이 함께 동봉되어 옵니다. 사이즈랑 보여드릴게요. 이게가 무게도 굉장히 많이 지탱한다고 하거든요. 제가 키가 백팔십삼이에요. 오우, 무서워. 오, 무섭지만 오, 지탱력은 좋다. 자, 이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백팔십삼이라고 봤을 때 굉장히 넓죠. 그래서 삼 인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테이블입니다. 거거익선, 아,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런 형태의 롤 테이블을 써봤습니다. 콜맨의 웨더마스터의 이런 롤 테이블이 있었거든요. 요거 단점도 있어요. 단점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플라스틱 고리로 제품이 연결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게 마모되면 부러져요. 실제로 예전에 제가 썼던 웨더마스터 롤 테이블 같은 경우에 여기가 마모돼 가지고 얘가 부러지거나 그냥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게 단점이긴 합니다. 근데 에이에스가 아마 잘 될 것 같아요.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잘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요, 롤 테이블의 사이가 그렇게 깊지 않아요. 예를 들면, 자, 아베나키 같은 경우에는 얘가 넓고요, 벌어지면서 젓가락이 충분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구조상 벌어지는 구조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클립으로 이렇게 결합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젓가락 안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느꼈던 장점은 설치가 굉장히 편리하다. 아, 결합하고 설치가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운영하기 굉장히 쉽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형님들, 이번에는 두 개를 설치해서 사이즈와 그 다음에 높이를 따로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보, 이거 너무 큰 거 아니냐? 진짜 너무 큰데? 형님, 설치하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치가 굉장히 편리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형태로 건 다음에 요거 빨간 거 클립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쫙 피고 끝. 네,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저는 이번엔 여기다가 바로 포켓을 연결할 거예요. 상판 올리기 전에 포켓 연결하는 것이 쉬울 것 같아요. 이런 형태로 포켓을 연결하고 가운데도 풀리지 말라고 요것도 이렇게 걸어주고, 자, 요 상태가 현재 결합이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상판 올려줄게요. 자, 요거 상판 올리는 것도 굉장히 편리하다. 자, 이렇게 꽂아주고, 그 다음 요거 클립 있죠? 클립 풀어주시고 클립 닫아주시고, 자, 됐습니다. 요게 이제 좌식 모드의 마렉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좋은데 이거 진짜? 저희 여보가 예, 또 한 건 했네요. 어, 여태까지 써봤던 테이블 중에선 가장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일단 넓고 네, 일단 굉장히 넓네. 자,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마렉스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좌식 모드로 이용하는 것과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이용할 수 있는 모드 두 가지를 이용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아베나키는 방출해야죠. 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와이프 잘 샀네. 근데 아마도 캠핑을 준비하시면서 이런 테이블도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 중에 하나일 거예요. 캠핑하면 또 테이블이 빠질 수가 없으니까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좌식 모드로도 돼요. 특히나 이제 장박 시즌이 돌아오면 좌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때 좌식용 테이블 없을까라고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일반적인 아베나키나 이런 사이즈보다 훨씬 더 낮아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편안하게 아이들도 좌식 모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가 나와서 굉장히 편리한 것 같고요. 또 반대로 아베나키 테이블의 단점인 이게 좀 낮아가지고 무릎이 안 들어가는데 반해서 얘는 자, 이런 형태로 식탁처럼 충분한 높이가 나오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쓸 수 있는 마렉스 우드 카라반 롤 테이블 천육백짜리거든요. 아, 저희 와이프가 진짜 많은 제품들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가끔 바꿔요. 가끔. 왜냐하면 한 번 바꿀 때 제일 좋은 거를 사거든요. 그리고 한 번 바꿀 때 가장 큰 걸 사요. 이번에도 천이백짜리가 있었는데 굳이 천육백짜리를 사더라고요. 왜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족들이랑 다니다 보니까 좀 사람이 많이 앉아야 되거든요. 어, 지금 대략적인 좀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아, 최대 열두 명이 앉겠네. 오, 엄청 크구만요. 하지만 제가 지금 앉아보니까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삼 미터잖아요. 아, 거실 텐트 삼 미터가 공간이 나오는 텐트 아니면은 두 개는 못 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천육백짜리 하나, 천이백짜리 하나 이렇게 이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마렉스 우드 카라반 천육백짜리 테이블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제품 구매하게 되면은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우티비였습니다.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어, 되게 편리한 것 같은데.